안녕하세요. 인스타일 독자 여러분, 어, 에디터 기은세입니다. 어, 오늘 제가 스탠드 쓰는 법에 대해서 스탠드를 사온 걸 어떻게 놓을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해서 지금 제가 살짝 준비를 해놓고, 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가면 여기가 따라라라라 제가 그린 그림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저희 작은 방인데 이쪽에 제가 우선 한쪽을 이렇게 해놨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스탠드를 놔보려고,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가 사온 걸 준비해 뒀어요. 얘는, 어, 엄청나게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테이블을 조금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원통에다가 뭐 대리석 상판을 올려두시고 사용하셔도 좋고, 꼭 이 나무 자체로 안 사용하셔도 이렇게 받침대로 하면 충분히 멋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거를 다시 이쪽에다가 깔아놓고, 어, 스탠드를 양쪽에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가시가 박힐 수도 있으니까, 어, 꽃을 만질 때 사용하시는 장갑을 껴주시고 벗겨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진짜 통나무 그대로의 나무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보시면 나무 하나를 그대로 잘라놓은. 자, 자, 어, 제가 양쪽에다가, 침대 양쪽에다가 이렇게 놔봤어요. 저번에 그 택시 촬영할 때 양태호 디자이너께서 얘기해 주신 말씀대로 이렇게 좌우 대칭을 해주는 게 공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봤을 때에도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고 되게 멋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스탠드가 작은 듯 싶지만 나름 괜찮은 분위기가 연출된 것 같아요. 어, 예전보다 훨씬 뭐가 그래도 작지만 큰 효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분위기 있지 않아요? <laughs> 이게 뭐냐면 비단 이끼라는 거예요. 그 비단 이끼인데 인터넷에 비단 이끼라고 치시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좀 뭐 이렇게 집에서 분갈이를 한다던가 할 때 좀 사용해 보려고 사둔 건데, 얘는 밑에 이렇게 신문지를 깔아서 수분력이 좀 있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오래도록 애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거든요. 분무기로 물을 좀 자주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헉, 예쁘죠? 제가 했지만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 안에 조금 자연적인 느낌이 참 예쁘게 잘 살게 스탠드를 놓게 된 것 같아요. 어떤가요? 짜란! 확실히 느끼는 건데 정말 액자가 달리면 훨씬 멋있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이 방에 액자가 걸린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서, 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